직선이라고 했죠. 얘들아, 직선은 몇 차 함수야?
일.
어, 일 차 함수야. 이해됐니? 자, 그래서 일 차 함수를 어떻게 해볼 거냐면 얘를 내가 한번 mx 플러스 n이라고 해서 일단 미지수를 둬서 풀어볼게요.
음.
어, 근데 왜 M으로 해요? 그냥 알, 그냥 A, A라고 하면 안 돼요?
기울기 모르니까. a는 여기 써, 쓰여 있으니까 기울기 a라고 쓸 수는 없는 거지.
네. 오케이, 오케이.
이해돼요? 자, 그럼 보세요. 자, 보시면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다라고 치면은, 자, 여기서 지금 일 차 함수는 이렇게 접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니? 얘들아? 그럼 봐봐. 얘네 한 점에서 만나지, 그치?
네.
그럼 이 함수랑 이 함수랑 같다라고 둔 다음에 연립하면 중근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럼 판별식 뭐야?
영.
영이겠지, 그치? 어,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자, 그럼 봐봐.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랑 그 다음에 또 누구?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일이랑 누구랑 같다? 엠엑스 플러스 n이랑 같다라고 둔 다음에, 자, 보시면 근이 하나가 나오지, 그치? 그걸 우리는 중근이라고 했었고, 자, 그러면 여기 넘어가시면 어떻게 돼요?
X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m에다가 x, 그 다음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n은 영이죠.
이 A M X A 제곱 마이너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판별식 어떻게 한다고? 판별식이 영이다로 간다 이거지.
그렇지요.
판별식, 그러니까 는 영이 아니라 판별식으로 쓰는 거구나.
왜냐면 여기서 중근을 갖잖아요.
아, 중근 왜 이렇게 웃기냐 단어가.
이해돼요?
네.
어. 자.
무슨 포인트가 어디예요, 대체?
몰라, 그냥 웃긴데 중근?
자, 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 이거 제곱하면 어때요?
이 플러스 A.
이 마이너스 상관없이 제곱하니까, 자, 플러스 m에다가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어떻게 되겠어?
네, 네. 제곱.
사 곱하면 어떻게 돼?
사에다가
사 에이
어,
사 에이 제곱
제곱.
사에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엔 하면 깔끔하게 이 차식이 없어진다고.
마이너스 사 엔. 네, 맞습니다.
사의 제곱, 사의 제곱 없어지지, 그치? 그 다음에 사.
사 에이 에이 엠.
근데 나중에 우리 a에 관계없이라고 했으니까 나중에 뭐 할 것 같아?
A로 묶어야 돼.
묶어야 될 것 같은데.
항등식 할 것 같지? 그러면은 뒤에다 빼자고. 사 엠 에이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그 다음에 플러스 m 제곱, 그 다음에 없어졌고 플러스 사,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엔이죠.
마이너스 사 에이, 사 에이, 사 엔. A로 묶은 게 없는데.
사에 잠깐만, 사 에이 제곱에다가
어, 잠깐만.
야, 약간 잘못됐는데?
플러스 사 에이엠에다가 플러스 m 제곱 아니?
음. 아니, 맞죠? 자, 보시면은 봐봐. 이거는 영이죠, 그쵸?
아, 그거 까진 거예요?
이해됐니?
M으로 묶어요?
아, 봐봐. 아니지. 무조건 우리는 알, 하던 대로 하면 돼. A로 묶는 건데 A, A가 얘밖에 없지.
네.
네.
그럼 얘 옆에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영.
A로 묶인 거 옆에 뭐가 돼야 돼? 항상 영이 돼야 돼, 그치?
영,
그럼 M은 뭐라는 거야?
영 아니에요?
어, M은 영이라는 거야. 그래야지, 봐봐. 얘들아, 그 항등식이라는 걸 잘 생각해봐. 항등식은 뭐야? 항상 등식이 성립하죠.
성립되죠.
A에 관계없이.
네.
A에다 어떤 값을 막 넣어도 여기에 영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M이
그러려면 얘가 옆에 있는 애가 영으로 조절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렇지요.
영이 곱해져야지 얘가 뭘 넣어도 성립할 거 아니야.
영이 돼야지요.
에, N은 마일.
그럼 m이 영이면 어떻게 되겠어? 그치? 그러면 사 플러스 사 엔은 영이죠.
네.
그럼 n이 뭐밖에 될 수 없어?
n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밖에 될 수 없다 이거지.
이게, 이게 중근인 거예요, 그러면?
어?
아니, 중근인 걸 이용해서 판별식이 영이다로 간 거지. 이해돼요?
아, 중근을 구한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 중근이에요, 이지랄.
아,
음.
그는 x값이잖아.
아니에요.
맞아? 그러니까 보시면 거기서 뭐 구하랬어, 거기서?
음.
항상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까 직선의 방정식 누구였어?
y는 mx 플러스 n인데
얘잖아, 얘. 그치? 그럼 보면은 mx 플러스 n인데 뭐예요? y는 그러면?
n이 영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네 그냥.
어, y, 영, x니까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다 이거지.
아, 어떡하냐.
이런 느낌이야. 알겠어?
이번 시험 통과한 것 같은데.
음, 정리하세요.
뭘 정리해. 사진 한 장 찍고 간다.
음.
바로 김우대영 어, 몰래 촬영.
중근을.
오오오 피티에스디 좆대다 저거.
어.
자, 됐나요?
아, 아, 아이 뭐야 이거.
자, 되신 분들 육백이십일 번 가겠습니다. 자, 보세요. 육백이십일 번.
육백이십일 번?
진짜 저 아빠한테 전화 왔는데. 아 진짜 진짜. 부재중.
받아.
이게 사진이네 이 새끼 이거.
아 부재중 개새끼야. 저 뭐라는 거야?
아니, 이따 해, 이따 해.
그러네?
아니, 카톡으로.
잠시만. 아, 아, 아.
아, <laughs> 아니.
이 새끼 왜 이경영 뽀뽀인 줄 아냐 자꾸. <laughs> 으차 으차.
차 아니야? 왜, 왜 영차 하냐고요.
음, 음, 음.
아니 세 시 수업이라고요 이제?
응.
아니 근데 일곱 시 하시죠? 왜 세 시?
아, 그냥 세 시 상관없어. 그냥 해. 나중에 어차피 그럼 쉬면 되잖아, 일찍.
그렇다고 일찍 보내주지도 않으실 거면서.
아니, 너네 빨리 하고 간다니까?
아 이거 뭐 씨 단계 하는 거예요? 씨 단계 하는 거예요?
시 단계도 해야 돼.
씨 단계도 해야 되면 빨리 못하고 어차피
아니 아니 오, 오늘 오늘 통화 그냥 진짜 바로 가요?
어?
바로 가요? 통과는 이거?
어딜 가요 자꾸.
아니, 너는 그게 없지. 지금 이게 밀렸잖아.
우리는 어디 가요가 아니라니까 이제.
언제 가요?
아, 빨리 볼게요. 자, 육백이십일 번.
자꾸 어디 가요야 가요는.
아니, 너 통과 못할까봐 해주는 거잖아.
그래.
그래.
뭐야 너 자꾸 쌤 줄 아까부터.
아 왜냐면 지금 원래 기득권의 편에 들어야 돼 병신인데 이번에 <laughs> 피지배층한테 이제 뭘 바라겠냐고? 어, 난 지배층 편으로 간다.
자, 육백이십일 번 풀어봐.
에프 일은 이다.
와 이건 이건 딱 봐서 알았다. 못 푼다.
이거 이런 것들 정답 삼 번이.
야 저기 이 번이야 이런 건. 분수 나오니까.
아, 육, 이를 잘 볼까?
이 번이야. 이 번이야.
어, 그거 진우 씨가 잘하던 건데.
일 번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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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우, 준우 어디 갔냐?
문제 그래서 머리 밀고 싶네요. 음.
오형 언제 와? 근데 이거 어떻게 푸는 문제야 이거? 슬슬 머리 아픈 이도원이면 이렇게 일단 나와.
자, 알아서 풀어보세요.
<laughs> 존나 못생겼다 리얼로. X
자, 보시네.
아니, 먼저 그걸 써나요?
아니, 얘들아, 이거 봐봐. 그림을 생각해봐.
에이엑스
자, 봐봐. 보시면은, 자, 에프엑스 몇 차 함수? 이 차 함수야.
이 차
그러면은 개형이 어떻게 되겠어? 이거 아니면은 뭐야? 요거죠?
네.
아래로 볼록 아니면 위로 볼록이란 말이야. 근데 최대값은 언제 나오겠어? 일 번 개형, 이 번 개형.
이 번.
당연히 이 번 개형이지, 그치? 어, 그래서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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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최고차항 계수는 어떻게 되겠어?
최대값이
음수겠죠?
네.
맞아요? 자, 그럼 봐봐. 그리고 이 차 함수 같은 경우에 항상 특징이 뭐냐면은 이 녀석은 대칭성을 봐야 돼요. 그, 딱 축을 기준으로 어때요? 대칭이지, 그치? 요 성질을 잘 이용해야 돼.
네.
알겠어? 자, 그럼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여기 값이 몇이라는 거야, 얘들아? 최대값이.
사.
어, y 값이 사라는 거야, 그치? 맞습니까? 그럼 봐봐. 여기 축을 기준으로 대칭이라 했는데 우리 축은 몰라.
아, 네.
그치? 맞아? 그럼 봐봐. 보시면은 여기서 뭐라 써있어요? 에프엑스 플러스 십은 영의 실근의 합은 육이라 돼 있잖아, 그치? 그럼 봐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십이라고 해볼 거고, 자, 그럼 보세요. 요 y는 마이너스 십을 한번 주목해볼게.
마이너스 십이요?
봐봐. 얘가 지금 에프엑스지? 맞아, 얘들아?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
뭔데요?
맞아?
아, y는 마이너스 십으로
어, 그러면은 여기 근이 생기지? 요 실근이 생기잖아.
네, 맞는데요?
맞아?
네.
얘가 알파라고 해볼게요. 얘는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
네.
맞아? 그러면은 특징이 뭐야? 알파랑 베타의 중점이 몇이에요? 가운데 있는 요 축이겠죠?
네, 맞습니다.
충족 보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
그럼 봐봐. 중점 몇이야, 얘들아? x는 둘이 중점 어떻게 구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죠?
A, 베타. 어, 라이트?
맞니?
왜요?
두 개의 중점.
아, 병신인가?
이해돼?
네, 맞는데요.
근데 보시면 여기 아까 얘들아, 아까 여기서 요거 만족하는 x값을 우리가 알파랑 베타라고 한 거잖아.
네, 맞습니다.
맞아? 그럼 봐봐.
네.
이 두 실근의 합이 뭐, 뭐라고 돼 있어?
육이요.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뭐라는 거야?
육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육. 그러면은 축은 뭐라는 거죠? 알파 플러스 베타 육이잖아.
네.
삼
삼이네.
삼이라는 거야.
아,
알겠어? 그럼 여기 몇이라는 거야, 얘들아? 삼 몇이라는 거야?
생각하면
사네.
사라는 거니까 우리 그 완전 제곱식으로 이차 함수 표현할 수 있어, 없어?
가능.
있지? 에프엑스는 몇이야? k라고 둘게. k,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x 마이너스 삼 제곱
네, 맞습니다.
근데 식 하나 더 필요하잖아.
어디서 가지고 올까요?
저기 가식 보이세요? 에프이는 이지.
아, 맞네요.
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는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사. 사 케이 플러스 사잖아요, 그쵸?
네.
맞니?
네.
그러면 어떻게 넘어가시면 어때요? 마이너스 이고 사 케이니까 k는 몇이겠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가는 거니까. 자, 따라서 우리 구하고 싶은 거 뭡니까?
뭐 구하랬어 얘들아?
두 실근의 곱.
어, 두 실근의 곱을 구하라 했는데, 그치? 자, 한번 가볼게요. 자, 보시면은 에프엑스는 영을 만족하는 두 실근의 뭘 구하라고?
곱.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식 세워볼게요. 자, 보시면은 얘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사는 영이지.
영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x 그냥 영 넣으면 되는 거야.
아니지. 봐보세요. 여기서 이거 만족하는 x가 봐봐. 그냥 이차 방정식 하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이 곱해봐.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은 영이지.
제곱 마이너스 팔
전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돼요?
제곱 마이너스 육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죠?
일.
근데 그, 아,
이거에 어떤 거? 두 실근의 곱을 구하라 했잖아, 그치?
일이네 그냥.
일. 정답 일 번. 이런 식으로.
아, 아니 저거 그냥 곱하기 이를 때려준 다음에 그냥 본 거죠 이거. 아, 마이너스 이를 준 다음에.
그치? 마이너스 이 곱한 거지. 분수, 분수 싫잖아.
아,
그래서 곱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냥 찍어야겠다. 어, 쓰기 귀찮네.
잘 정리하세요.
예. 아니 이따 어차피 혼자 풀어봐야 되는데. 야, 근데 이거 너무 좀 싼마이 난다 밑에 이거 사진 찍, <laughs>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 밑에 이거 이거.
어떻게 자, 끝내요.
야, 이거 진짜 벽돌이었으면 상타치 줬거든요. 음, 그림은 에바지.
자, 이십육 번.
어이 졸려. 자도 자도 졸려.
최대값이 요런 그림이면 최소값이면 이런 그림이. 아.
음. 굳이 이렇게 짧아? 또 저 벤티의 목소리 수 없는 슥 굴러내리잖아.
잘 푸세요.
아니 니들 왜 이렇게 못생겼냐 오늘따라? 미친 새끼들 이거.
지랄하냐 왜 이렇게?
너 왜 얘 맨날 날마다 레전드 갱신하는 거 왜 이렇게 죽이고 싶지? <laughs>
잘 푸세요. 아, 오늘 또 많이 맞을 것 같은데?
왜 누가 맞아요? 어? 야 잠깐만, 저거 뭐냐? 저 아직도 있는 거?
열사들의
아니 저것도 야 중근 중근 외웠긴 했는데 안 중근이었네 저거. 야 개받아. 오늘도 저렇게 때릴 거예요? 어?
아예 학생 어떻게 때려. 자, 자, 보겠습니다.
누가 뭐, 게, 게이야 뭐라 했는 방전에?
자, 보겠습니다. 영상 돌아가고 있잖아. 학생 어떻게 때려.
궁금한 이야기 와이 뭐하냐고. 그것이 알고 싶다 뭐하냐니까? 아.
이거 어려워요. 자, 축이 이렇게 돼 있는 경우는 좀 어려워요. 자, 보시면은 자, 최대값이 십오래. 자, 잘 봅시다. 자, 보시면 일단은 얘들아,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때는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뭐야? 무조건 뭐 생각해야 돼? 완전 제곱식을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제곱식?
또는 너네 배운 거 뭐에서? 산, 술, 기, 하까지 시험 범위라면 무조건 생각해 줘야 된다 이거지.
기야?
한번 가볼게요.
산술기는 뭐더라?
그 a 플러스 b는 플러스 아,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아, 마이너스
a랑 b랑 같을 때. 이거 본사 하니까 걱정 마시고요. 자, 그럼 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얘들아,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부터 가야 돼. 어떻게 돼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묶어주시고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그 다음 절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k제곱 필요한데 마이너스 k제곱이니까 어떻게?
K제곱
플러스 k제곱 가는 거죠.
마이너스 K제곱이요.
맞아요? 그러면은 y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 제곱이긴 한데, 자, 보시면은 위로 볼록이고 여기가 몇이야?
K K제곱.
k, k 제곱인데, 자, 봐봐. 여기서 축이 어때요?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치? 근데 우리 궁금한 건 뭐야, 얘들아? 삼 이상인 데서만 궁금해.
네.
여기서 최대값이 몇이래? 십오래요.
십오인데요? 음.
이해됐니?
네.
자, 그래서 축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이 축에 대한 범위를 삼을 기준으로 해서 나눠줘야 된다 이거야.
어.
알겠니?
음.
봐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봐봐. 첫 번째, 여기 x는 k라는 요 축이 왼쪽에 삼보다 왼쪽에 있다라고 쳐볼게요.
아니, 또 K라고요? 아니, 왼쪽에 왜 있어?
왼쪽에 있을 수도 있지. k가 지금 큰, 삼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잖아.
아, 어, 큰, 크다고 나왔잖아요.
어디? x가 삼보다 크거나.
아, 그냥 X가 크다고?
이해했어? 그럼 보세요.
예.
자, 보면 이런 상황이거든. 지금 이렇게 있고 k가 여기 있다고 치면은 삼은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있다는 거죠.
거점이요.
그쵸?
예.
이해됐니? x 삼이 여기 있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만 궁금해, 얘들아?
삼 작은 네.
삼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만 궁금하죠? x가 삼 이상인 데서만 궁금하니까 여기서부터 색칠해서 여기 중에서 최대값 누구예요? 라고 한 거야. 근데 최대값이 몇이었어? 십오였잖아. 그쵸?
네, 맞습니다.
맞아?
네.
그러면은 삼 대입했을 때 뭐가 돼야 돼?
십오가 돼야죠.
십오가 돼야 돼. 삼 콤마 십오가 여기서 돼야 된다 이거지.
네.
그럼 대입 한번 해보죠.
십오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십오는 마이너스 구 육 케이.
자, 여기, 여기다 대입하자. 여기서 표현하자. 어떻게 돼? 어, 십오는 어, 마이너스 구, 그 다음 플러스 육 케이죠.
예.
그럼 육 케이는 몇이에요?
사요.
이십사니까 k는 사 나오는데 맞아 틀려. 첫 번째 조건에서 나갔다 이거지.
안 되는데. 그럼 K는 삼일 때,
어, k는 삼일 때랑 사실은 삼일 때는 상관없어. 삼이어도 그 범위에 포함되거든. 봐봐. k는 만약에 삼보다 오른쪽에 있다. 이렇게 다 한번 해보자. 이래?
아, 포함한 네.
음. 그럼 어떻게 돼요, 얘들아? 이렇게 그림이 있다라고 치면은 k가 여기 있는데 삼은 어디 있는 거예요, 여러분? 더 왼쪽에 있는 거죠.
그렇지요.
맞아? 어, 삼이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왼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 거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삼, 네.
여기 최대값 누구예요?
십.
여기죠.
네.
맞아? 여기가 제일 위에 있는 부분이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있어, 얘들아? K, 몇이야?
십오.
십오인 거야.
네.
이해됐니? 요 상황에서는 K, 십오인 거라고, 최대값이.
네.
여기랑 여기 다른 거 이해돼요? 상황마다 다르지? 다음 봐봐. 여기 K 대입하면 어떻게 돼, 얘들아? 이번엔 여기다 대입하는 게 낫겠다.
네.
그치?
아, 아예 삭제시키고 K제곱으로?
K 대입하면 어떻게 돼? 그냥 몇이에요? K제곱이죠, 그쵸?
네.
얘가 몇이라는 거야? 십오라는 거고 K는 몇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삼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야. 어떤 거? 그냥 루트 십오라는 거고 삼보다 더 큰지 체크.
루트 십오. 아, 크잖아.
괜찮죠? 오케이. 그럼 정답 뭐예요? K는 루트 십오라는 거고 구하고 싶은 거 뭐예요?
실수 K 값.
어, K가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루트 십오네.
아.
조금 복잡하죠? 이거 축이 미지수가 있는 경우는 나눠줘야 돼, 무조건. 알겠어?
아, 본인 이해해버렸다. 이번 시험 통과다, 낭낭하게.
정리하세요.
사진 찍어놓으니까 좋네.
좀 쉬시죠?
네?
어?
좀, 좀 쉬시죠.
뭐 쉬어요. 자, 일단 오십 분까지 하고 쉴게요.
두 문제 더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얼마 문제 없어요, 근데 이게. 아니, 근데 수업 시간에 뭐 한대요? 이번 수업 시간에?
어?
그러니까 이번 수업 시간에 뭐 한대요?
아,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 다음에 C단계도 해야 되거든요? 그 고등수학 근데 생각보다 다항식 영상 많이 나가가지고 조금 여유있게 해도 돼요. 원래 그 인수분해 그쪽 오늘 잠깐만, 아마 인수분해 그쪽일 텐데.
아, 근데 이거 엉덩이에 난 자국 보고 엄마가 서글프게 울 것 같아. 선생님.
이 차 방정식과
어, 이 악물고 무시하는 거 봐, 지금.
아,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 오 단원 C단계 하네요.
그러니까 오늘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오 단, 오 단원 C단계. 지금 하고 있는 건 C단계.
Yes.
좀 풀어야 되네요.
Yes.
아니면 낭만하게 B단계 지금 준비하고 테스트 보고 일곱 시에 C단계 하던가.
아, 난 상관없어. 난 빨리 쉬, 쉬, 수업 해도 상관없고. 아, 빠르게 그냥 수업하고 갈까? 지금 정신 남아있을 때.
그게 낫지.
아, 지금 약간 그때쯤 되면 자- 정신 몽롱해져가지고 수업 잘 안 들리긴 하거든요.
뭐 하세요? 그렇죠.
그,
왜 네이마르 눈에 하트 박혀있냐?
저기다.
핸드폰. 자,
넌 안 되겠다. 압수수색 당해라.
자 육백이십칠 번 풀어보세요.
와, 육백이십칠 번이요? 삼십일 번 아니고?
어, 육백이십칠 번 풀어봐.
이거? 음. 왜요?
풀 수 있어요?
네.
어, 풀어봐.
아, 이거요? 최대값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어차피 다 완전 제곱 숫자로 하면 되니까.
음, 정답 내보세요.
쌤 이거 너무 웃겨요. 저도 모르죠. 근데 저는 안 돼요.
우리도 뭐 싸우고 있고.
아 근데 얘네도 다리 자세가 진짜 되게 되게 계획적으로 다 해놨어요. 아, 너 전에 보여줬어. 저게 사막이야? 선생님 저거 뭐예요? <laughs> 저기 씨씨티비 선이잖아 그냥. 봐봐. 사막이야. 선이잖아.
정답 오 번. 오 번. 야, 맞다니까?
오늘 두 분 다 맞을 것 같으면 개추.
어, 일단 나부터. 빨리 구. 에?
어?
왜, 왜, 왜 맞는데? 어, 맞는데? 어.
맞아?
손바닥 자국 뭐야? 더 선명하게 보이는데?
이 번 아닙니까, 이 번?
아, 야, 뒤져야겠는데, 약간?
응, 맞아요. 구조대 맞잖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헐, 못 본 척하고 가버리네.
<laughs> 야!
에스오에스 딱 이렇게 크게 조약돌로다가.
자, 보겠습니다. 음, 자, 보시면은 어, 여기서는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래서 이 y값이 최대가 나올 때랑 최소가 나올 때가 궁금한데, 자, 보시면은 우리가 이렇게 항상 모양이 대칭돼서 나오면 뭐 할 거야?
치환.
치환해야 돼요.
음.
맞지?
야.
자, 그럼 치환했을 때 우리가 생각나야 되는 건 뭐죠? 항상 뭐가 따라오니?
시원하게 따라와.
범위가 따라와요.
시원하게 어떻게?
치환하면 항상 범위가 생긴다 이거야. 자, 그럼 보세요. 자, 보시면은 일단은 치환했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어, x제곱.